16번?
16번 찾아주세요.
다리 아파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힘내, 아들. 면세점 구경할 시간도 없겠구만. 16번. 왜 벌써 final call이야? 왜 벌써 final call이야? 게이트 오픈한 지도 얼마 안 됐을 텐데 왜? 다 왔다, 16번. 휴. 됐어. 야, 우리 비행기 있어. 봤어, 현우야?
네, 아까 저 계단에서 봤어요. 계단에서.
이 비행기 타고 우리 어디가?
마카오, 마카오.
좋았어.
아빠 이거 봐요.
오, 잘 갔다. 코 한번. 위, 아빠 손에 다 묻었잖아. <laughs> 착륙. 조심. 덜컹. 덜컹.
재밌다.
여기는 마카오 공항이에요.
호텔 몇 시간 걸려요?
호텔 여기서 한 10분?
엄마 가네. 차.
금방 가.
엄마 가요.
금방 가. 줄 서자. 하나 줄 서자. 이거 서서 가는데? 어떻게? 다음 거 타? 너무 많지, 사람. 서서 가야 되지. 네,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리자, 다음 거. Thank you.
우와.
이거 어디예요? 우리 방?
짜잔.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 우리 방이에요?
와, 여기 배. <laughs> 여기입니다요. 북방관. 아니, 여기 예약 안 했어. Morning.
How many people?
4.
Four. Yeah.
Yes.
May I know your room number?
Yeah, it's 15 or 7.
1507, only one room?
Yes.
Okay. Sure, down to baby. This one, please.
Sorry?
Is that alright for you?
Yes. Good. Two baby chair, please.
Two baby chair.
현우 망고 주스 주려고 그랬는데. 망고 주스 줘?
네.
망고 주스.
Yes.
오케이.
맛있겠다, 요거트.
이리 와. 이리 와.
아빠 이거 봐봐요.
알아봤어. 이리 오세요.
아이스크림 있어요?
여기에 초콜릿, 녹차, 블루베리 있는 것 같고.
음료수
바닐라?
오.
말이 통하잖아. 쟤는 말이 안 통해.
사랑하는 우리 하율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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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이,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생일 축하합니다.
여기 봐. 보여?
내가 여기 있구나.
우리 방이 요즘 어디 있나 봐. 그치? 여기 밑에 잔디밭도 잘 돼 있다. 야. 잔디 관리 잘 돼 있다. 스프링클러 돌아가고 있고. 아니, 그냥 오르골이야, 오르골. 인형극이 아니고 이게 지금 연주가.
저 종이가 악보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연주하는 시간이 2시 반부터 3시까지.
그러면은 뮤지컬 식당도 있어?
네, 악보가 있다. O Sole Mio가 이만큼 있고, 몬델리가, 그치, 이게 악보야, 저게.
저게 악보야. 저만큼이면
아, 이게 저 위에 것도 악보고.
연주.
아, 세시봉. 오, 신기해.
12번? 12번 1, 2.
와, 이리 오세요, 현우야. 와, 여기 봐. 리셉션. 멋진데. 여기 나폴레옹이라고 유명한 장군이야. 네, 구경해. 아, 이제 보입니다. 기대하세요. 야, 위에 봐. 우와, 어때?
좋아요. 저기 앞쪽으로.
그래, 저희 가서 구경하자. 현우야, 아빠 보세요. 우와.
베네시안, 파리지앵, 웨스트로비. 우리는 지금 타이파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유모차 두 대와 함께. 한 대는 하율이고요. 나머지 한 대는 짜잔! 우리의 6살 김현우 군이 유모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 무빙워크 타고 건너가면 바로 타이파인가?
엄마, 엄마 1등이야. 2등이에요.
현우야, 저기 집 위에 고양이다. 보여? 우와, oh my god. 힘들어. 어?
아, 중국 냄새. 맛있겠다.
동네가 이쁘긴 하네. 포르투갈 시골 동네 느낌. 이쪽 찍었어. 약간 포르투갈 동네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저 위에 집 봐라. 여기다. 모기기. 두리안 냄새 나, 그지? 여기. 로즈스토스 베이커리.
여기 뭐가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 나지?
방금 두리안 냄새 말고? 여기야.
아, 땅 그거 뭐 찍어서 사는데?
홍기. 여기 2018 미슐랭. 코이케 이거 거기 있던 거잖아. 방금 베네시안에. 그지? 여기다. 오 산토스. 들어갈까?
아, 그래? 김현우.
여기 에펠, 파리지앵 에펠탑, 베네시안, 저기 앞에 있는 게 포시즌이고요. 에펠탑이랑 베네시안 사이에 있는 게 포시즌이고요. 저쪽에 오쿠라 갤럭시, JW, 또 반얀트리 등등 쌍둥이, 새 쌍둥이 빌딩. 와, 엄청 화려한데? 현우야, 저기 케이블카 보여?
케이블카
뭐?
케이블카. 저게 스카이캡이라는 건데 저거 타러 가는 거예요.
저거 놀이기구 타러 가는 거야.
여보요?
네, 쟤네요.
이야!
근데 음악 나온다. 분수 쇼. 와.
출발합니다. 이제 좀 있으면. 어때 현우야? 멋있어?
저기까지가.
안녕 해봐 카메라에. 현우야 안녕. 현우야, 여기가 무슨 호텔이라고? 여기 무슨 나라라고?
마카오.
마카오에 이거는 윈팰리스 호텔이에요. 윈팰리스.
나쁜 놈 공격하려고 지금
아, 용, 용.
하율아 이거 봐.
우리 땅을 지금 지키고 있는 거야.
맞아, 용. 여기, 여기, 여기.
Dragon. 하율아 이거 봐.
Dragon, dragon, dragon.
우와, 우와, dragon.
아!
착한 놈! 당신!
<laughs> 야, 이거 턴이 너무, 너무 거친 거 아니니 이거?
야, 이거 너무 무섭다, 이거.
현우야 이거 밑에 봐봐. <laughs> 끝나서 짜증내 김하율.
하나, 너무 타고 싶어.
기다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round trip을 성공했습니다. 어떻습니까 김현우 씨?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하율이도 좋죠.
지금 마침 쇼하는 타이밍에 딱, 그죠? 하율이 여기 딱 앉아서 또 봅시다.
드래곤 용이다.
우와, 현아 저거 봐.
우와, 너무 멋지다.
지금 용은 지금 나쁜 놈이 돼가지고 우리 지금 공격하려고 해서
어, 끝났네.
끝났네. 우리 내렸다가 정각일 때 다시 탈까?
아, 어.
20분 기다려야 해.
아, 정강이 또 해? 아.
20분마다 하거든.
고양이 사자 새.
눌러주세요. 엄마 왔습니다. 밥 먹으러 갑시다.
저기 벌써 왔다요.
응. 푸시. 와. 이쪽입니다, 아들.
우와! 아!
우와.
이거 봐요.
오케이.
아빠 이거 봐요.
와, 좋다. Good morning.
때마니.
Come for swim?
Yes.
Please sign your name, please.
Okay.
Chinese English.
English, please.
Yeah, no, this one is
Where is one pool?
This one, the first one.
And changing room?
Inside the toilet.
Inside toilet, okay.
And room number and signature.
Okay.
Can you sit in cabana or outside? It's up to you.
Okay, thank you.
Thank you.
와, 좋다.
아유리 몸. 아유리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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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직, 아직, 아직. 네, 야, 현우야, 그 물에 들어가면 안 되지. 옷 갈아입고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알았어요.
여기다가 여기 안에 카바나도 쓸 수 있대.
오, 좋다, 너무.
현우랑 하율 이제 옷 갈아입을까요? 어우.
현우 지금 어디 가요 우리?
공룡이야! 우와, 공룡 불어요. 진짜 공룡 살아있.
여기 개선문
나 여기서 사진
스튜디오 시티. 어제 이 앞에서 사진 되게 많이 찍고 있었는데 사람들. 스튜디오 시티로 출발.
가입하면 선물로 뭐 타는 거.
안 움직이는데?
그리고 밑에 반짝이는 것도 애들 되게 좋아하겠다.
아빠 안 움직이는데요?
이게 끝이야? 설마 이게 그거야?
우와. 아니지, 이 안에 있을걸?
하유한테도 알려.
하율아. 자요 얘는. 이거 잘 보고 있어봐. 갑자기 움직일 수도 있어. 갑자기 이러다가 애가 고개를 딱 숙이면서 현우를 쳐다보면서 이러면 어떡해.
저 브라키오사. 오빠 저기 브라키오사.
안 하는데?
가자. 저기 봐. 공룡뼈. 와우. 익룡이야. 저 위에 익룡 있고 여기 밑에. 나 안 무서워?
현우 얘는 아빠 몬스터헌터에 나오는 애랑 비슷하게 생겼다.
얘 무슨 공룡이야?
포켓포켓 아니야? 포켓포켓.
딜로포사우루스. 아, 아빠 손 물리는 거 아니야? 와.
물지 마 그래.
여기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하나도! 이거 하나도!
이구아노돈.
아니야.
파라사우롤로푸스.
파라사우롤로푸스. 나는 아는 앤데? 파라사우롤로푸스.
현우 지금 아
여기 발도 움직여, 앞발도. <gasps> 안녕.
현우 앞발도 움직인다는데?
현우 여기 나와서 봐야 될 것 같은데? 풀어줄게. 만지면 안 돼. 우와.
뭐야?
공룡 알이 부화되는 과정을 동영상으로 나온 거야.
누구야, 현우야?
하나, 얘는 무슨 공룡이야?
영어를 읽어야지.
얘는 타보사우루스래, 타보사우루스.
에? 뭐 하는 거야?
아, 이거는 VR이네. VR 현우가 할 수 있을까? VR.
VR?
가상현실.
해봐야지 현우 이제 할 수 있지. 근데 여기가 어디야? 우사기.
브라키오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 베이비 트리케라톱스. 브라키오사우루스. 이쪽 봐. 야, 여기서도 view가 좋다. 스튜디오 시티랑 저기 에펠탑 보여?
네. 나 계속 이거
그랬어? 스튜디오 시티, 파리지앵 뭐. 어제 본 그 황금사자지, 현우야? 보여? 황금사자상.